안녕하십니까. 웹툰 기반 숏폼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는 투니모션 조규성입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 OTT 시장이 급속하게 커지면서 이제 플랫폼 간의 콘텐츠 수급 경쟁이 시작됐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플랫폼 간의 경쟁이 시작되다 보니까 주목받는 콘텐츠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웹툰입니다. 이 웹툰이 이제 요즘 대중들의 인기에 힘입어서 빠르게 성장했고 수많은 웹툰들이 서비스가 되고 있죠. 이 웹툰은 벌써 이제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그리고 심지어 게임까지 다 이곳저곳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웹툰을 원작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든다면 성공 확률이 높을 것이다 생각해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요. 웹툰 시장을 조사해본 결과 1년에 한 해 서비스되는 국내에만 작품 수가 100만 편을 넘어서고 있고 신규 작품 수도 벌써 3,200편 이상 쏟아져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정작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통틀어서 영상화되는 것은 제 2%가 지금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0.2%였는데 이것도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나머지 웹툰은 어떻게 되느냐? 일회성 소모 콘텐츠로 활용되고 다 버려지고 있습니다. 한 번만 보고 다 잊혀지는 거죠. 그렇다면 저희는 이런 콘텐츠들을 영상화되지 않은 것들을 발굴해서 영상화를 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웹툰들을 영상화하면 좋은데 그 영상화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애니메이션 자체 제작의 프로세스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애니메이션은 일단 노동 집약적이고 제작 기간이 매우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니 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공 확률을 점치지 못하는 콘텐츠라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이 세 가지 문제만 저희는 해결할 수 있다면 웹툰을 가져와서 애니메이션으로 했을 때 성공할 수 있겠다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격을 낮춰야 된다. 제작비를 낮추고 그리고 빨리 만든다. 대량 생산해서 OTT에 빠르게 공급을 한다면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웹툰 IP를 가져온다가 핵심 모델이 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지금까지 웹툰 IP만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TV나 극장판처럼 무거운 작품을 하지 않습니다. 무거운 작품은 보통 2년에서 4년 정도 제작 기간이 걸리고 40억, 50억, 많게는 100억 이상의 비용이 발생하는데요. 저희는 최대 5억 미만의 작품으로 60편, 50편씩 빠르게 숏폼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숏폼 플랫폼이 요즘 커지다 보니까 니즈가 있을 것이다 판단해서 숏폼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대량으로 생산해서 OTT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웹툰을 가져온 다음에 OTT에 서비스를 하고 제작을 한 다음에 OTT에 서비스를 하고 수익이 발생하면 로열티를 원작자한테 지불하는 사업, 아주 간단한 비즈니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애니메이션이 비싸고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너무나 많은 공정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이 공정을 다 없애는 전략을 썼습니다. 제작 공정의 한 80%가량을 없앴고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웹툰의 이미지, 소스 자체를 애니메이션 영상의 소스로 바로 쓰는 방법입니다. 모델링도 필요 없고 스크립트를 쓸 필요도 없고 그 자체를 가지고 바로 애니메이션을 연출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인공지능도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인공지능을 직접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회사는 아닙니다. 다만 너무나 좋은 툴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웹툰 이미지 원고가 상당히 깨져 있거나 오래된 원고들은 이미지 화질이 좋지 않은 게 있는데 4K로 upscaling 시켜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해서 화질 열화도 막고 있고요. 뭐 인공지능 TTS도 저희가 직접 내부에서 인공지능 바우처로 개발해봤는데 TTS는 사용이 불가하다 판단해서 지금 쓰지 않고 있고, 다만 내부에 사운드 스튜디오를 구축을 해서 사운드를 저희가 직접 작업하고 있습니다. 녹음을 저희가 직접 작업함으로써 퀄리티를 매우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웹툰 이미지를 이제 움직여서 애니메이션 만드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좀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젠장. 안 돌려줘도 되니까 편하게 써. 아, 그런데 이름이 어떻게 돼?
황유라라고 합니다, 선배님.
보시는 바와 같이 웹툰의 이미지는 세로 형태인데요. 저희는 가로형으로 재편집한 다음에 연출에 상당히 몰입감을 주고 애니메이션 줌으로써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직접 OST를 녹음해서 발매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는 일본 망가를 영상화한 데도 성공을 했어요. 지금 일본 출판사 건데요. 저희가 칼라화를 하고 영상화해서 이건 광고용으로 저희가 지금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본 내부에서 반응이 좋아서 내년부터는 아마 이거를 좀 사업화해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총 2년 동안 저희가 총 6개 작품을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해서 런칭을 했고요. 짧게는 2분, 많게는 4분짜리가 50편, 70편 정도 분량이 됩니다. 총 분수로 따지면 1235분 분량이고요. 10명의 애니메이터가 야근 체력 주말 근무 없이 다 정시 출근, 정시 퇴근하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은 국내에는 그 당시 숏폼 플랫폼이 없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전문 플랫폼인 라프텔 그리고 카카오페이지 같은 곳에 런칭을 했습니다. 성적이 잘 나왔습니다. 라프텔이라는 이제 플랫폼은 지금은 애니플러스의 자회사지만 예전 리디의 자회사였죠. 애니메이션만 전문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 대부분이 일본에 있는데 저희가 거기서 1등, 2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여파를 말미암아 저희가 지금 해외 수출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텐센트, 아이치, 유쿠 수출을 했고요. 이번에 북미에서 가장 두 번째로 큰 드라마박스라는 숏폼 플랫폼에 이번에 계약서 최종 계약을 지금 어제 결정이 됐고요. 어저께 저희가 라쿠텐 비키에 저희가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 수출에 좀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지금 케이블 TV, 그다음에 VOD 서비스는 이미 SK, KT 다 하고 있고요. LG 플러스까지 하고 있고, 딜라이브는 저희 채널까지 만들어져서 이제 계속해서 플랫폼 확장을 하고 있고요. 작년 12월 20일에 저희가 드디어 넷플릭스에 방영이 됐습니다. 이 한 작품이 모바일로 시작했는데 케이블까지 거치고 VOD 가고 넷플릭스가 간 이런 무빙툰 스타일의 사례는 저희가 최초였던 거고요. 앞으로 더 좋은 플랫폼을 잡고 있습니다. 요즘 숏폼 플랫폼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세로 형태의 숏폼 플랫폼에 맞게 이미 저희는 숏폼이다 보니까 재편집을 해서 숏폼 플랫폼 형태로 만들어서 가공해서 바로 납품을 하고 있고요. 퍼스픽이라는 이제 숏폼 플랫폼이 최근 나왔는데 거기에 저희가 5개 다 작품 계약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웹툰 IP를 얻기 매우 어려웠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작품들을 갖고 왔다면 지금은 웹툰 자체가 역주행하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좋은 작품들을 하고 있고, 여기에 뭐 낮의 꿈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누적 view수가 2억 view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렁광고는 첫 BL 작품이기도 하고 열심히 3월 달에 런칭 준비로 제작이 완료된 작품도 있습니다. 뭐 저는 이제 올해로 애니메이션을 20년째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CG 감독도 영상업계에서 20년, 사운드 감독님도 사운드 감독 20년 해서 전문가들이 모여서 내부에서 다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이제 데모데이나 이런 데서 상도 받고 투자도 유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협력사는 3개였는데 지금 한 40개 이상 늘어났고 앞으로도 해외 뭐 플랫폼도 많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협력사를 통해서 저희가 하는 일들이 저희가 할 수 없는 영역, 음반을 발매한다거나 게임을 공동 개발한다거나 하는 역할도 하고 있고요. 지하철 신세계에서의 디퍼스트 광고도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는 50억 밸류로 저희가 10억을 유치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직전에 50억 밸류 유치를 했는데 브릿지로 지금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마치고 질의응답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